도형. 그래프 X 좌표 평면 위에 도형을 그려놓고 넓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직선을 원점을 지나고 X축과 이루는 각도가 30도래요. 지금 우리에게 누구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? 기울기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. 기울기 탄젠트 30도 얼마일까요? 3분의 루트 3이죠. 그래서 저 직선 L 방정식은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3분의 루트 3인 직선 y는 3분의 루트 3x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원 누가 봐도 지금 표준형으로 바꿔야겠죠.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표준형 바꿔야 되니까 뒤에 누구 필요하죠? 얘 절반 마이너스 3의 제곱인 9 필요하고 9 빠져야 되고, 그리고 지금 y의 제곱 남았고 5까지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. 그러면 이거 3개로 인해서 x 마이너스 3의 제곱 될 거고 y 제곱 될 거고 얘랑 얘랑 만나서 계산되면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니까 중심의 좌표는 뭐가 된다? 3,0이 되고 반지름은 2인 지금 원을 의미하고 있는 거겠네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원에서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를 물어보는 거니까 당연히 삼각형의 넓이여서 뭐부터 결정을 해야 되죠? 누구를 밑변으로 보고 누구를 높이로 볼 건가를 빨리 결정을 해야 됩니다. 누가 봐도 지금 AB가 고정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AB의 길이를 밑변으로 볼 거고, 그럼 AB가 고정이니까, 밑변이 고정이니까 높이가 최대일 때가 곧 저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겠죠. 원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성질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접근을 어떻게 할 거냐? 먼저 이 AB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. 이 AB의 길이. 그럼 AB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방금 전에 원의 중심이 3,0인 거 찾았잖아요. 여기가 지금 3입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 30도를 알려줬으니까 우리가 뭐를 이용할 수 있는 거냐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 L에 수직을 내리면, 이 직선 L에 수직을 내리면 이렇게 보이는 삼각형, 이렇게 보이는 직각삼각형을 봐야 돼요. 그러면 여기가 30도니까 90도, 여긴 저절로 60도가 되겠죠? 그럼 몇 대 몇 대 몇? 1대 2대 루트 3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이 길이가 얼마예요? 당연히 원의 중심이 3,0이었으니까 이 길이 3 되겠죠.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다? 2분의 3 되겠네요. 물론 이 길이 2분의 3은 이 원의 중심 3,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도 2분의 3이 나오겠지만 그냥 도형에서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바로 구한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의 목적은 이 직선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그럼 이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한번 반지름을 그어보자 이거죠. 그럼 뭐가 만들어지나요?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처음부터 원의 중심에서 직선 L에 수직을 그었기 때문에 이 AB의 길이 정확하게 2등분 되겠죠. 그래서 요거를 구하겠습니다. 어떻게? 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. 방금 전에 이 길이가 2분의 3인 거 알아놨고 이 길이 반지름 얼마죠? 2죠, 2. 그러면 피타고라스 성질에 의해서 빗변의 제곱 2의 제곱 4에서 요 2분의 3의 제곱 4분의 9를 뺀 거 루트가 곧 이 AB의 절반이 요거 되겠죠. 얼마인가요? 4분의 4, 4, 16, 16에서 9를 빼면 7. 이게 되겠네요. 이게 더 바꿔서 이야기하면 2분의 루트 7 되겠죠. 지금 요 길이가 2분의 루트 7인 거예요. 그렇다면 밑변의 역할을 할 요 AB의 길이가 얼마다? 요 놈의 2배인 루트 7 나오는 거죠. 루트 7. 그래서 밑변의 길이 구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밑변의 길이 AB는 루트 7인 걸 구했고, 이제 그렇다면 우리는 높이가 가장 최대일 때를 구해야 되는데 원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 성질이죠. 과연 이 P에서 이 직선 AB의 수직을 그었을 때 가장 먼 거리가 언제일까요? 방금 전에 그었던 여기 있죠, 여기. 방금 전에 그었던 빨간색 할까요? 여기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고 그것의 연장선인 P가 여기에 있을 때 이 높이 H가 최대가 되겠죠. 이 높이 H가. 그러죠? 그럼 저 높이 H는 얼마일까요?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인 2분의 3에다가 이 원의 반지름인 2까지를 더한 거겠죠. 지금 반지름 2입니다. 그래서 최대의 높이는 얼마냐면 원의 중심에서 저 직선까지의 거리인 2분의 3에다가 원의 반지름인 2까지 더한, 그럼 얼마인가요? 2분의 7 되겠네요. 2분의 7. 그러죠? 그래서 저 삼각형의 넓이 S의 최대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AB의 길이 루트 7 그리고 높이의 최대값인 2분의 7일 때 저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나온다. 그럼 답은 4분의 7 루트 7 나오겠네요. 4분의 7 루트 7.